케이브 어딨어?
왼쪽.
욕실에 하나 있어.
씨발, 조져버렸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쟤 총 뭐임?
제 셰리프인데 저거 들고 가면 늦어.
세리프였긴 했는데.
오메 오메 오메.
남았습니다.
아니 나만 Z 이상했어? 나 녹화 이거 찍혔는데 이거 뭐야?
와, 진짜.
왜 우리는 그냥 그대로 보였어.
어?
준비된 게 느껴지.
나중에 녹화본 보여줘 그럼. 오케이. 나 개억울하네 그러면? 좀 많이 억울한데? 이거 갑자기 호응에서 나왔어? 어. 그냥 갈겼어 나는. 이거 저거 엄청 세게. 나도 그런 적 있어. 안 보이는데 총알은 날라옴. 어? 많다. 아, 요렇게. 아, 요렇게. 빨리 밤도 있겠지 뭐. 어? 언제?
어이씨, 얘 왜 이래?
어이씨, 얘 왜 이래?
깜빡거리는 거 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. 램프 램프.
램프로 통과한 거 있으면 알려주세요.
오케이 오케이.